아 여기 좀 어디 피 나는 거 아니야? 좀 아픈데 야 이거 짝짝이 눈썹 아니야? 시원한 데 없나? 야야 야, 앞에 보고 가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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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앞에 보고 타 숙소, 숙소부터 가야 되나? 아 머리부터 자르자 저기 바보샵 있다 바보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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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이발부터 하겠습니다 이발부터 Excuse me Excuse me Excuse me 없나본데 사람 와우 yes good 우 어떤 머리 하지 이런 머리 이런 머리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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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로 해야겠다 이거 어 이게 이게 괜찮네 아 김정은 머리 아까 김정은 머리 이 스케스비 야, 여기 옆으로 갈까? 그리고 여기 바벌샷, 바벌샷. 바벌 바벌. 네, 바벌, 바벌. 바벌, 바벌, 바벌. 바벌샷. 너 여기, 여기. 예, 예, 예. 어? 사람 없어요. 아이 o n t know? I d o n 그냥 뭐, 요런 걸로 하지 뭐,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이런 거다 뭐 이런 거 해병대 해병대. 아 이거 요걸로 가자. 어. 야 머리카락 겁나 많아 이거 봐. 봐야 사람 어디 갔어? 안 먹으러 갔나아 선풍기 있어요 선풍기. 내가 막 틀어도 되나? 선풍기? 선풍기. 어, 시원해요. 와. 이스큐스비! 왜 장사를 안 하고 어디 간 거야? 어? 야, 뭐 어디 가서 밥이라도 먹자. 아. 실로그. 치킨 실로그. 치킨 실로그. 치킨 실로그. 오케이? 네, 고춧밥입니다, 여러분들. 아! 내가 지금 씹는 건돌 아니지? 돌 씹히는 거 아니죠? 이거지. Okay. Uh -uh. 아. 까 전에 왔었는데 어, 어디 갔었어요? 니포 맞아요. y 오 u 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w h a e a n d i e n 안녕하세요. <뮤> 아, <뮤> 아, 보래야, 보래야. 기다릴게요, 여기서. 아, 몇번짜리지몇번 네. 8번, 네. 5번, 넥스트, 유넥. 6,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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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 6, 6, 6, 6, 이 6, 야 69? Uh. 6다 you know 69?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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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9? 79? 79? 79? 79? 79? 79? 79? 7

China, China ah, Greece, Korea, Korea, Korea. Korea, Korea, South Korea. Korea. Korea, Korea. Uh, South Korea. Uh, South Korea. Yeah, South Korea. And then stay there in the sabang. Yeah, sabang. Sabang, Sabang, Sabangish. The smoke, the Sabang. Yeah. We got my friend, we got because my out, out. You know, the out. My friend. You know that o n n a h l You have power. I w l l i g t o w no p o w r Are a f r i c y c l e If you want to try to k i l how much you pay to s o m e n e How much? You try c o kill? 원더레드 하우마지 하우마지 투원드래 디스카운트 디스카운트 방금 씹힌 거 같은데 땜빵 난거 같은데 지금. 1 8백원 16, 1,600원 정도? 1,800원, 1,600원? 아, 어떡하지? 나이스나 타고 같이? 네? 필리핀 필리핀어? 어이스 리바스 아, 리바스코리바스잘 uh, wow. 됐나요, 여러분들? Hey, can, I, can you... My eye hair? What? Uh, dream of... 야이 눈썹이 뭐야 이거? <laughs> 야 눈썹봐봐 야 이거 짝짝이 눈썹 아니야? 형 아무리 봐도 짝짝이 눈썹인데 지금? 에? 뭐야 이거? 야 눈, 눈썹 짝짝이야 아닌가? 아, 80페소 학생은 60페소 아, 동전이 너무 많아 지금 동전으로 좀 줘야겠다 눈썹 좀 짝짝이 아닌가? 네파 어? 파이팅, 파이팅 팁? 팁 줄까? 아, 여기 좀 어디 피 나는 거 아니야? 좀 아픈데 아, 땡큐 네, 땡큐, 땡큐 필리핀입니다필리핀 머리 잘랐습니다

집 좋습니다. 이 집에서. 헤어, 와시 와시. 노? h w 노 s h 헤어 헤어 No. Hair, hair. Rash, wash. Rash, wash. Rash, wash. Rash, wash. Rash, wash. r